오늘 주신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우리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울에게 쫓겨 이제 광야로 나아간 다윗이 이제 광야의 여정이 시작되면서 이제 많은 곳들을, 어, 도망을, 많은 곳들로 도망을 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도망치면서 광야의 이 힘든 여정 가운데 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따르면 사무엘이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모여서 이것을 슬퍼하면서 그를 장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다윗이 일어나서 이제는 바란 광야로 갔다. 여러 광야를 다니다가 이제 바란 광야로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지도자였으면서 또, 어, 다윗에게는, 어, 다윗을 기름 부어 세워, 세운 하나님을 대신한, 어, 그런 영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이 죽은 것은 다윗에게는 큰 충격이었고 또 의지했던, 그나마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전했던 선지자였기 때문에 아마도 다윗은 크게 위축이 되고 또 이 사무엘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슬펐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바란 광야로 내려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 가운데 이제 여러저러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 또 아, 내가 의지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야 하는 그런 일들도 있을 수 있겠지요. 이때 오는 그 마음의 그 슬픔과 또 어려움은 어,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아마 모를 것입니다. 자, 그렇게 그 마음을 추스려서 이제 다윗도 이제 바란 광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 광야에서 또 다윗이 계속해서 자기의, 자기를 따르는 백성들과 또 함께 살아가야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다윗을 따르고 있는 인원이, 그러니까 다윗을 찾아온 백성들이 어느덧 육백 명가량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들을 책임져야 하는 것이죠. 마음은 슬프고 또 인생의 어려움은 있지만 다윗은 또한 자기를 따르는 이들을 책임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거기에서 오는 이 마음의 부담감과 어려움은 아마 더욱 컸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아, 책임을 져야 하는 다윗이었기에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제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가서 이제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어, 다윗이 그 육백 명가량 되는 이제 많은 사람들을 거느릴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아마 그 지역에 있는 본인이 아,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돌봐주고 아마도, 어, 도움을 받는 이제 그런, 어, 어, 그 상황 가운데 다윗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발이라는 사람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제 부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양이 뭐 삼천 마리, 염소가 뭐 천 마리, 아, 그리고 그렇게 큰 부자였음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날 그가 이 그, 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양털을 깎는 때에 이제 그 집안에 있는 이제 양털을 깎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큰 부자였고 양을 가지고 있고 염소를 가지고 있고, 또 성경은 뭐라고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의 이제 아내가 있는데 그 아내는 아마 또 총명하고 용모도 아름다운 그런 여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는 부유했고 또, 어, 태어나기가 좋은 상황과 환경에서 태어나서 결혼도 아마, 어, 이렇게 쉽게 자기가 원하는 사람과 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가, 그런 그가 완고하고 행실이 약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도움을 요청하고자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양털 깎을 때가 됐으니까 가서 아마 도움을 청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도움을 요청했을 때 이 나발의 반응이, 나발이 보였던 그 다윗을 향한 반응이 참 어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가서 사람들을 보내서 도움을 요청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이 지역에 있는 당신의 목자들을 잘 돌봐줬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경찰 역할을 했다는 거죠. 이제 그 병사들을 가-, 거느리고 있으니까 사병인 거죠. 아, 그 지역에서 양을 이렇게 키우고 쳤던 나발의 이 목자들을 좀 돌봐주고 이렇게 잘 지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그 나발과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도와줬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양털 깎을 때에 좀 자기를 도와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요청, 도움을 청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 다윗이 이 나발에게 이 청했던 이 자세를 보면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어, 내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최대한 낮춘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누구를 이렇게 존대한 겁니까? 나발을 존대한 겁니다. 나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아, 당신이 우리에게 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자기를 낮추면서 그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나발이 다윗에게 보였던 반응은 처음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고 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시하는 거죠. 다윗 뭐 하는 사람인데? 그리고 뭐 이새의 아들은 또 누군데? 근데 이제 다윗을 무시하는 것까지는 뭐, 뭐 다윗 <clears throat> 입장에서 기분 나쁠 수 있지만 참을 수 있다고 하지만, 이새의 아들이라고 하는 건 이제 다윗의 아버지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까지 무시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다윗의 이제 아킬레스건을 건드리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요즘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에게서 좀 도망쳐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다윗의 아픈 부위를 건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어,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해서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그러니까 이미 다 알고 있거든요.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 것도 알고 또 다윗이라는 이름도 알고 이새의 아들인 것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지금 무시하면서 이제 다윗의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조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소년들이 돌아와서 이것을 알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났더니 십삼 절 다윗이 이렇게 반응을 보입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흥분하고 화를 낸 적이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다윗이 굉장히 차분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도면밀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일들이 생기면 늘 하나님께 묻기도 하고 또 주님의 또 그 뜻을 구하고 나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앞뒤를 가리지 않아요. 보세요. 각기, 그러니까 지금 사백 명가량을 데리고 지금 움직였다 그랬잖아요. 지금 육백 명가량이 있다 그랬죠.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이. 근데 사백 명한테 딱 그래요. 다 칼차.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가서 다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까지 분노하고 화를 낸 적이 별로 없는데 다윗이 지금 극도로 분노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처음에 이, 바, 이 나발한테 이야기할 때 예의를 최대한 갖춥니다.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아, 그, 어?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까지 쓰면서 도움을 요청했던 거죠. 최대한 예의, 예의를, 예의를 갖춰서. 근데 지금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름도 또 나발이에요. 나발나발 거려서, 그러니까 입을 함부로 놀려서 지금 다윗을 굉장히 지금 그 기분 나쁘게 만든 거예요. 근데 기분 나쁘게 한 정도가 아니고, 그러니까, 어, 마음을 엄청 상하게 만든 거죠. 지금 다윗의 지금 상황은 일단 사무엘이 죽어서 너무 슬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돌봐야 하는 마음에 지금 여기에 이렇게 그, 그 읍소를 한 거잖아요. 가서. 그런데 뭐 다윗을 또 무시하지만 너 아버지는 또 누구냐? 또 그러면서 사울에 쫓기고 있다라는 걸 또, 어? 돌려서 비아냥거리고 그러면서 야, 내 거 이걸 어디서 온 사람한테 주겠냐라고 하니까 다윗이 이제 극도가 화가 나고 나서 이제 결국은 자기 군대를 이끌고 가서 다 죽이겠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어떤 말들을 사람들에게 하고 있는가? 내가 대하고 있는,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내 말이, 내 태도가, 내 행동이 과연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각자의 <clears throat> 달란트와 은사와 또 여러 가지 능력들이 있죠. 근데 우리는 가끔 내게 주어지는 것들이 이제 내 것이라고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런 그 함부로 자기의 것들을 이렇게 입을, 그 입술을 열어서 말을 하고 다윗을 무시하게 되는 것은 그 첫 번째 이유는 그 나발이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이런 능력, 부와 뭐 자기의 가정과 가족들과 가진 것들. 그러니까 지금 성경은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떠한 능력들을 가지고 있었는지. 근데 이것들을 지금 나발은 다 자기 건 줄 아는 거죠. 어, 내, 나한테 있으니까, 어, 내가 이거를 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지금 그 다윗이 자기한테 읍소를 하잖아요. 머리를 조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나발이 이제 그, 어, 기고만장해진 거죠. 그래서 다윗을 함부로 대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그런 그, 어, 나발이 자기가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함은 또 어디서 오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발은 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함께 하시고 또 나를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나발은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 교만함은 결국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오늘 나발이 다윗을 대할 때 다윗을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여기 함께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가 말한 것처럼 다윗을 그냥 무시해요. 다윗이라는 사람, 너 누구야? 뭐 또 뭐, 뭐 이새 아들은 누구야? 이렇게 하면서 지금 다윗을 무시하면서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다는 것도 알고, 지금 보는 다윗이 그런 상황에 빠져있기 때문에 또 무시하는 거예요. 별것도 아닌 것이 이렇게 무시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요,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들을 볼 때 겉에 드러나는 모습들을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뭘 가졌는지, 얼마나 할 수 있는지, 또 어떤 사람인지를 평가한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사실은 내가 상대하는 그 누군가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무시한다는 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들었다는 걸 무시하는 거고, 하나님이 그 사람과 함께 한다는 걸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발은 어떤 마음에서 지금 이, 이 다윗을 마음대로 무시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지금 다윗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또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판단하고 평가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 나발이 다윗을 판단하고 무시할 수 있는 건, 즉 누구에 대한, 누구를 향한 무시가 되는 겁니까? 예, 하나님을 향한 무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왜 하나님의 사랑이 이웃사랑으로 흘러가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사랑한 사람은 내 이웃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볼 줄 알고 또 하나님이 그를 향한 계획을 볼 줄 알고 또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는지를 볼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한 명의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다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세상은 끊임없이 이 세상 사람을 겉으로 보고 판단하라고 그러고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모습이 아니라 단지 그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놓고 평가를 하고 또 그를 무시하는 그런 어, 그 세상으로 또 이렇게 돌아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제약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 하나님이 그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만드셨던 가치가 아니라 우리 인간이 가지는, 인간이 판단하는 인간의 것으로 인간 위에 서려고 하는 그런 욕심 가운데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오늘 나발은 내게 주어진 것들이 내 것인 줄 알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거느리고 있고 또 가지고 있는 부와 자산이 다 내 것인 줄 알고 살았기에 오늘 다윗이 나와서 자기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그 도움을 요청했을 때의 그 나, 다윗을 통해 주셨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보다는 아, 이건 뭐 지금 뭐 별것도 아닌 것이 와서 나한테 이렇게 읍소를 하네 라고 무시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그러니까 나, 저죠. 자, 자신, 제가 자신을 돌아볼 때 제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자세는 어디서 드러나냐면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자세와 마음과 신앙은 보이는 내 옆에 있는 지체와 이웃을 향해서 나타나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예수님이 왜 열매를 보아 안다고 하셨잖아요. 아주 쉽습니다. 그냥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나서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자세를 고스란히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한테 한 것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 무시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 무시하는 데 없다고 그러시죠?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을 엄청 무시해요. 근데 그 무시함이 어디로 나타난다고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 여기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일단 내가 가진 게 내 건 줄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가진 힘으로 이 사람을 마음대로 무시해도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내 거니까. 그러니까 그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는 걸 인정하지 않는 거죠. 감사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지금 무시하는 이 사람이, 지금 나발이 다윗을 무시하잖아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 별거 아닌 것처럼 보니까 내가 판단해서 내가 하나님이 돼서 그 사람을 무시하는 거죠.
드러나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들어쓰실 줄 알고. 그러니까 나발이 얼마나 무지한 사람이냐면 다윗이 지금 이렇게 보여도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신 사람이잖아요. 나중에 누가 돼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잖아요. 하나님 이를 향한 계획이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며 사는 사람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사람의 깊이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정도는, 그 사람의 깜냥은 내가 지금 작은, 가장 작은 사람한테 어떻게 하는지에서 나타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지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제가 이제 목사니까 제가 안 믿는 영적인 세계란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제가 제 스스로가 아 나는 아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 막 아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 이게 제 자신 스스로 취한 건데 성경을 제가 이렇게 읽고 말씀을 읽다 보니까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어떻게 만나세요? 막 하나님이 오늘 아침에도 막 여러분들 막 아침에 나 일어나려고 그럴 때 이름을 부르셔서 경호야 깨워주시던가요? 우리 핸드폰이 깨우지 저를. 하나님 깨우지 않아요. 그러면 그 보이시지 않는 하나님과 여러분 어떻게 동행하세요? 내 삶에 막 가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이? 막 제 뒤에 지금 막 휘황찬란하게 막 무슨 뭐 빛이 납니까? 이렇게 막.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는 건 내가 오늘 내 이웃과 지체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이 없는 거 보니까 저 동의가 되시지 않는 것 같아요. 내 집에 나와 함께하는 그분들이 여러분 우스워 보이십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시고 뭐 늘 그렇지 뭐, 뭐 나와 함께하는 이들인데 뭐 그 사람은 그 사람인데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을 향한 여러분들의 마음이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신앙은요 그렇게 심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사는 바로 옆에 있는 그 사람, 내게 오늘 도움을 구하기 위해 보낸 그 사람을 어떻게 상대하느냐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상대. 여러분 제가 다른 말이에요? 예수님, 그래 예수님 뭐라 해요? 네가 부지 중에 대, 어떻게 그 사람을 대우했는지가 나중에 뭐라 그러세요? 마지막 날 그러신다면서요. 야, 너 나, 너 그때, 야, 너 나한테 내가 물 한 잔 주고 막 대우하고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저가 그런 적이 없는데요. 아니, 왜 너 그때 어린 그 작은 소자한테 가서 먹을 걸 주고 챙겨줬잖아. 아, 그때 제가 주님을 대접했네요. 너 나 그렇게 무시하고, 좀 나발처럼 다윗을 무시하고 너 다 때리고 막 못 살게 굴다. 제가 언제 하나님을 제가 너 왜 너에게 갔던 그 도움을 청하러 갔던 그 연약한 사람을 무시하고 때리고 그랬잖아. 여러분, 우리 하나님 보이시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그 집에 오늘 만나는 그 사람이 여러분께 보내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천사들이에요. 오늘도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을 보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이들을 통해서 그 주님을 만나시고 또 주님 안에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주님의 임재를 또 주님 주시는 기쁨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